안녕하십니까, 왕대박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평읍 오빈리 나왔습니다. 오빈리. 오빈역하고 한 삼백 미터 거리밖에 안 돼요. 그리고 거의 뭐 평지성인데 전망이 아주 시원하고 주변 시세보다 매우 저렴해서 오늘 촬영을 나왔습니다. 아이고, 근데 오늘 날이 좀 흐립니다. <laughs> 저녁에 비가 온대요. 어, 근데 뭐 좀 있으면 비 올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주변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다 그 고급 단지 그 단지예요. 고급 주택 단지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오늘 찍을 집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저 끝집이에요. 음, 끝집이다 보니까 음, 프라이빗하고 어, 그런 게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태양광도 있고 하여튼 구조적으로 잘 빠졌어요. 제가 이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요 이제 출입문인데 여기 주차는 한 두 대 정도 어, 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손님이 온다 그러면 여기는 워낙 그 길이 넓어요. 음, 차량이 다 교행이 되기 때문에 뭐 주변에 대도 전혀 지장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 여기가 이제 현관이에요. 어, 이제 바로 주차하시고 현관으로 쑥 들어가시면 됩니다. 일단 정원부터 보여드릴게요. 주변 환경을. 네, 뭐 지금 제가 이렇게 걸어가지만 바로 저 거실에서 나올 수가 있어요. 아, 그 옆집도 이렇게 바로 있고, 음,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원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 세월이 있다 보니까 정원 가꾼 게 느껴져요. 이런 식으로 상당히 그 전지도 잘 돼 있고, 아따, 요 소나무가 요렇게 돼 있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음, 보시게 되면 오늘 집 찍을 집 요게 정면입니다. 정면. 아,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집이. 어, 그리고 정원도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뭐 땅 모양도 예쁘고, 음, 아주 좋아요. 그리고 오늘 날이 흐려서 그렇지 여기가 하루 종일 해가 드는 곳입니다. 아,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뒤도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음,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저기 보이시죠? 여기가 참 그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가 바로 오빈역이에요. 한 삼백 미터 됩니다. <laughs> 그래서 뭐 바깥 분들 이제 뭐 술 먹고 이제 서울에서 오실 때 전철 타고 그냥 걸어오시면 돼요. 어, 대리 부를 필요 없습니다. 아, 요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큰 장점이 뭐냐면 또 육 번 국도에서 상당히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뭐 서울로의 그 진출입이나 이런 게 상당히 용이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그 거의 뭐 평지성인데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전망이 상당히 좋아요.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아, 이거 오늘 날이 좀 흐린 게 조금 단점인데 그래도 오늘 참 운치는 있네요. 시원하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주 그 정원이 잘 가꿔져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음, 집도 뭐 철근 콘크리트고 그래가지고 음, 좋습니다. 이게 토지 면적은 이백사십 점 사 평이에요. 음, 도로지분 포함해서입니다. 그리고 이게 건평이 오십오 평입니다. 오십오 평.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 좌측이 있죠. 좌측. 여기 우측 요렇게 반으로 쪼개져 있어요. 어, 원래 원래 요게 우측은 건축물 대장상에는 요게 이제 그 저거로 돼 있어요. 창고인데도 주택으로 사용합니다. 아, 그리고 요게 이제 방이 이제 뭐 여섯 개, 그리고 화장실 세 개 요렇게 돼 있는데 방들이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 그 안방만 좀 크고 다른 것들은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 제가 이제 들어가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난방은 엘피지, 그리고 이게 이천이 년 구월에 준공이 났습니다. 근데 연식이 있다 보니까 요런 그 정원이나 요런 거 상당히 좋아요. 어, 예쁘고. 요게 이제 세월의 흔적입니다. 요런 것들이. 그리고 여기 그 단지가 좀 고가 주택들이 많지요. 음, 그리고 여기는 상수도 쓰고 여기가 오수직관입니다. 어, 오수직관이다 보니까 이제 뭐 정화조는 필요 없고, 이 뼈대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어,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다가 대리석으로 이제 마감을 한 주택입니다. 그럼 쓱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요 정자 같은 거 아주 좋습니다. 아휴, 그냥 전지를 음, 아주 잘 해 놓으셨네. 요런 데 보시면은 요런 데도 이제 뭐 데크 같은 거 싹 해 놓으셨고, 아따, 여기 그네에서 딱 이렇게 바라보면 이렇습니다. 저쪽에 덕평입니다. 저 평야지대가. 아, 여기가 그냥 뭐 양평읍도 가까워요. 음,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렇게 끝에서도 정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원도 아, 상당히 예쁩니다. 정원도 뭐 이렇게 대리석으로 싹 돼 있기 때문에 뭐 물청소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저 현관 쪽으로 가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연못이 있네. 아, 연못도 있는데 물은 다 빼셨네. <laughs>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요 끝에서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정원이 상당히 예쁩니다. 아, 남향으로 딱 앉혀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그 현관, 여기, 여기가 이제 그 <laughs> 뭐 작업실도 되면서 차 마시는 공간도 되고 아주 그냥 아기자기하게 효율적으로 잘 뺐어요, 이 집이. 아, 여기 이제 현관인데 이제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본채, 음, 본채인데 여기 뭐 신발장이 있고, 음, 거울이 있고, 음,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아이고 참 크게 뻥 뚫어놨죠. 아, 청고도 뭐 적당하게 돼 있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음, 끝에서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근데 뭐 창들을 다 이렇게 뽑아 놓으셔가지고, 어, 개방성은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 여기가 이제 그 주방입니다. 아, 여기 이제 주방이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 주방에도 이렇게 창을 시원하게 뚫어 놓으셨어요. 아, 이런 식으로 주방 사이즈도 이렇게 돼 있어요. 주방 사이즈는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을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가 이제 그 다용도실이죠. 어, 다용도실 이런 식으로 다용도실도 있고, 아, 이렇습니다. 음, 근데 뭐 연식에 비해서 뭐 누수나 뭐 그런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일 층은 열었습니다. 여기 이제 본채입니다. 본채. 본채고 여기 가다 보면은 쭉 가다 보면은 여기가 이제 일 층 화장실. 화장실은 요런 구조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 화장실은. 그리고 이제 주방에서도 이렇게 한번 또 보여드리고, 아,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여기, 여기 그 본채는 주 생활 공간이 이 층에 있습니다. 아, 이 층에. 그러니까 이 층에 뭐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구조죠. 음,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그 이 층, 이 층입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laughs> 안방, 어, 참 은은합니다. 은은하고, 음, 사방으로 창이 뚫려 있네요. 사방으로. 음, 공간은 상당히 넓어요. 이제 북쪽입니다. 북쪽. 아, 이렇게, 음, 주차해서 이제 이렇게 돼 있게끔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여기 안방.
그리고 여기 이 층에 이제 화장실, 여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어디 보자. 화장실 사이즈는 음, 괜찮네요. 음, 널찍한 게. 그리고 뭐, 아, 여기는 이제 뭐 많이 사용하시니까 깨끗해요. 음, 깨끗하네. 아, 이런 식으로. 음. 여기가 이제 뭐 또 조그만 침대 놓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는 뭐 방으로 쓰기에는 좀 그렇고, 음, 하여튼간 매수자분이 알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이 층입니다. 이 층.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층에, 여기가 예전에 그 테라스 공간인데 여기 다 덮개를 덮었어요. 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놓으면은 이렇게 나오죠. 어, 야, 아유, 여기 전망 죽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 오빈역이 바로 보입니다, 여기. <laughs> 오빈역이 상당히 가까워요. 바로 저게, 저게 오빈역이에요. 그러니까 슬슬 걸어가시면, 아, 금방 나옵니다, 오빈역이. 여기서 보니까 뭐 정원도 다 보이고, 올라온 김에 정원이나 보여드릴까? 음, 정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정원도 상당히 그 넓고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게 이 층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아, 오늘 날이 흐린데도 상당히 운치가 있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유. 하여튼 역세권 집이라 하여튼간 음, 좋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 조그만 창고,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잡다한 거 넣을 수 있게끔 창고가 있네요. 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에도 또 창고 있고, 음, 이렇게 이제 그 테라스 공간을 이렇게 덮개로 해 놓으시면은, 음, 상당히 활용도가 좋아요. 그럼 여기 이제, 요게 이제 그 본채고, 이제 별채, 이 별채라 그러는데 이게 그 이 본채 옆에 있거든요. 본채인데 요거는 그 건축물 대상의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시골은 이렇게 창고로 해서 주택으로 많이 갖고 옵니다. 요게 이제 별채입니다. 별채. 어, 별채가 이제 뭐 방 네 개, 화장실 하나인데 방 두 개만 크고, 어, 나머지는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laughs> 야, 아기자기하고, 어, 예쁩니다. 그러니까 별채하고 본채하고 출입구가 틀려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별채 이제 거실, 이렇게 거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그만 무슨 뭐 펜션에 온 듯한, 어, <laughs> 조그만 펜션에 온 듯한 느낌이 납니다. 여기도 이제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게끔, 음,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요게 이제 그 별채의 방, 요 방이 좀 커요. 아, 요 방이 크고 남동쪽으로 창을 또 시원하게 뚫어 놓으셔 가지고 음, 개방성은 아주 좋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리고 뭐 누수 자국이나 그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어, 바닥도 단단하고, 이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단단합니다. 여기, 여기는 이제 뭐 드레스룸 같이 이렇게 꾸며 놓으셨네요. 음, 그리고 여기도 이제 또 방 하나. 아, 이 방도 커요. 어디 보자. 뭐 누수된 적 없고 깨끗하고, 여긴 또 동쪽으로 이렇게 또 시원하게 그냥 창을 뚫어 놓으셔 가지고 음, 개방성은 좋아. 이 집 특징이 하여튼 창이 많아. 창이 많고 <laughs> 개방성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가 뭐 차 마시는 공간처럼 이렇게 또 이렇게 꾸며 놓으셨어요. 아따, 여기 무슨 카페 같습니다. 아, 요거는 아이디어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차 세워 놓고 음, 요렇게 이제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또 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본채하고 별채 그 출입문이 틀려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두 살림 해도 음, 서로 간에 뭐 부딪힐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 요 공간이 아, 좋네. 예쁘네. 어, 그러네요. <laughs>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쑥 들어옵니다. 여기서. 그럼 여기가 이제 별채 화장실. 아, 화장실 사이즈도 음, 아따, 여기 오늘 거울 무지 많네. <laughs> 깨끗해요. 어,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이제 별채 이 층, 이 층인데 여기는 그냥 다 다락방. 아, 요런 데는 이제 우리 애기들이 좋아하죠. 애기들이. 아이구야, 요 애기들 놀긴 딱이네. 여기도 이제 방으로 꾸며 놓으셨는데 요걸 이제 매입하시는 분이 음, 적당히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쪽에도 또 이렇게 다락방 구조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주 아기자기해요. <laughs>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그럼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집 참 아기자기합니다. 아기자기하고 재밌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이제 정원에서 딱 보면서 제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 세월의 흔적이라 이 정원 관리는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오늘 날이 흐려서 그렇지 상당히 그 햇살이 따뜻한 곳입니다. 여기가. 여기 오빈역도 바로 보이고 전망은 이래요. 날이 흐려도 음 좋습니다. 아, 오늘 안에 들어가 봤는데 참 집 구조가 상당히 그 재밌습니다. <laughs> 아기자기하고, 또 요렇게 봤을 때 저 본채 같은 경우는 주 일 층은 그냥 가족들의 생활 공간이고 이 층에 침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별채, 별채 같은 경우는 참 아기자기 그냥 뭐 어디 펜션에 놀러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 애기들이 좋아하겠어요. 애기들. <laughs> 그리고 정원도 예쁘고, 이 집의 큰 장점은 그겁니다. 일단 그 오빈 역세권이라는 거. 오빈 역세권에 그 집들이 잘 안 나오잖아요. 근데 요 집 같은 경우가 최근에 나와가지고 제가 오늘 찍으러 나왔습니다. 이 주변 시세보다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아, 그리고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집이 재밌습니다. <laughs> 재밌고, 어, 이 주택의 매매가는 칠억입니다. 칠억. 어, 이렇게 뭐 정원 넓고 뭐 손자 손녀 많고 그런 분들, 그리고 본채와 별채의 그 출입문이 틀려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또 하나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출입구가 하나였으면 좀 불편했을 텐데 출입문이 두 개라 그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매매가는 칠억입니다. 이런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이상 왕대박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